야, 품이 나밖에 없어. 아, 씨.
아니, 혼자 튀어서 쓰면 어떡합니까?
아, 난 내 파티 먹은 줄 알았지. 어, 어. 빨리 올려줘, 빨리.
나 쿨이야.
오픈 소환. 소환.
어, 야. 아. 나 굳어버렸네?
중합이요?
화면 제가 넣을게요.
중합, 이중합, 이거 분출 떠요?
그냥 빠져야 돼. 안전하게 그냥 뒤로 빠져야 돼요.
네, 빠져요, 빠져.
네, 뒤로 어차피 안 들어가요, 어차피 지금.
이중합 맞아?
들어가지?
어, 이중합이야. 일중합 아까 얘기했잖아.
이중합이요, 이거.
오케이.
나, 나오세요.
분출 나와요?
빠르게 가면 우리 저거 잘하면 깨겠다.
와, 나 좆됐네.
너 버프 없다.
아, 그니까요.
가요?
뭐야, 이거.
와, 나 뭐 안 켰는데. 빠진다, 진짜.
빠지면 그거 안 받아야겠다, 그냥.
그런 거 있어.
미누샤 올라와요.
어, 아, 진짜 렉 걸린 것 같은데. 아무튼 역시.
냉기 발사.
네.
냉기 발사.
가운데로.
독대 정령이요?
광포 외침 이 페이지. 포획 조심해요. 냉기 발사.
가운데 좋아.
중합, 일중합이요.
일중합.
저주 볼 조심하세요.
저주 확인해요.
정령 독세.
독세님.
포획.
포획.
아, 끌려왔다.
삐두르기.
미누샤.
미누샤.
아우, 느려.
폭풍 소환.
아.
빠져요, 근데.
원들러 빠지고.
벽판이 얼었다. 잠깐만, 나 여기 앞에.
아, 나, 나 버프가 아니야. 아, 버프 줬네?
독세.
어,
존재감
올라가요?
포획.
포획.
끌려왔다.
휘두르기. 반사장막 필요하지 마요.
준비.
냉기발사 지옥.
오케이. 네.
오른쪽 중앙.
중앙. 반사장막 끝났어요.
딜해요, 딜.
냉기발사.
중앙. 중앙.
중앙.
이제 저주 뜰 거예요.
뉴샤.
포획.
자, 원거리들 빠져요.
광포의 외침 삼 페이지.
원거리들 빠져요. 일파 컷.
거리가 너무 멉니다.
포획.
포획.
와, 저, 바로
가운데, 가운데 회오리 나왔어.
일번 종현 보는데? 아, 나 못 움직여.
이거 부활해줄게요.
일 번 내가 뺐어, 일 번 내가 뺐어.
기다려주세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일 번 뺐어.
저 힐 좀 해줘요, 이거.
거리가 너무 멉니다.
여기 가운데.
폭풍 소환.
폭풍 소환 강의 치지 마세요.
일 번 수입 봤어.
네.
일 번 수입 봤어.
어,
냉기 발사.
얼음 폭풍 낚아줄게.
가운데 회오리 두 개 있어.
아, 나 얼었다.
징, 징 안 찍혀 있는 거 있다.
가운데 회오리 두 마리.
얼었어, 얼었어.
네, 이 번 빼줄게.
네 마리.
네, 지금 다 찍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와, 나 포획.
사 번, 사 번 빼줄게.
와, 방금 못 치겠어요.
밀카 얼었어?
아, 나도 얼었다.
이거 큐나 발해야 돼요.
냉기발사 밀크.
나는 쫄부터 좀.
사 번 나보고 있는데, 나 죽으면 되니까.
인샤. 어, 그,
사 번, 사 번 나 안 봐. 사 번 나와. 어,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부터, 오 번부터.
민노샤.
그냥 빠져요.
한 번, 한 번 더 얼었어.
빠져요, 빠져요.
얼음 결정 소환.
일파 컷.
나, 나 보는 거 있나? 나 보는 거 없다?
일 번, 일 번 나본다, 일 번.
네, 일 번 빼줄게.
공산 딜 잠시 멈추고 그냥 가요, 그냥.
응, 네, 일 번 빼줄게.
존재감이 얼었어요?
오케이, 일 번 본다, 지요.
저주.
포획.
포획.
정령님이야,
제발. 어, 아, 안 끌려왔다. 나 본다고?
나이스. 죽은 사람 없어.
어, 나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지웅님 서브로 봐줘야 돼.
가운데 간다.
됐어, 됐어, 됐어. 잡아, 잡아, 하나, 하나 봐, 하나 봐.
폭풍 소환.
하나 봐, 하나 봐.
소환돼요, 폭풍.
어. 나 이, 이, 삼 번만 봐줘. 이, 삼, 이, 삼 번만 봐줘, 이, 삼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온다.
냉기발사 동현.
격파 얼었어요?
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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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내가 뺐어. 육 번이랑 한 개 더 찍어놓을게. 매주지. 육 번이랑 매주.
포획.
다 지웅님 맞다.
정령님이랑 독대.
이거 정령님 이거 그냥 제일 가 멀리서 딜하셔야겠다.
오 번, 오 번. 오 번 가운데.
종현 일일.
음.
그게 바로 정령님이에요. 정령님 빠져서 딜하세요.
오 번 좀 빼줘.
<laughs> 위에, 위에 걸었고요.
냉기 발사.
한, 한 번 빼야 되구나. 아닌데? 그거.
오 번이, 오 번 저쪽 미, 따라간다.
어.
빠져, 빠져, 빠져.
따라간다.
오 번 뺐어, 오 번 뺐어.
아, 나 얼었다.
이십오 퍼센트.
에, 나, 보, 나 다 보고, 어, 다 보고 있어 괜찮아.
얼음 결정 소환.
응.
이제 나 빠진다.
나이스. 이제 나 가도 되지?
중앙.
합이요.
일중합.
바로 갈게.
냉기 파판 이거 붙여야 된 거 아니야?
어, 냉기 파편 부셔야 돼.
외침. 마지막 페이지요.
오케이, 육 분 내볼게.
용사이포 우리 아직 안 쌌지?
아, 형, 여기 끼지 마요.
되겠어, 이제.
이제 싸도 되겠다.
에너지 분출. 분출. 분출 떠요.
아, 들어가자, 들어. 에너지 분출. 나 아직 안 쌌어.
정말 일로 만들.
문제는 일하지 마세요.
나 분출 끝난 다음에 일어날게, 그냥.
아, 이거
야, 뭐야, 이거.
어.
아, 회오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회오리 잘 나보고 나 힐 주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잠깐만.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지영이 부활해요? 어, 이거.
뭔가 또는, 아, 가운데 회오리 하나 온다. 일 번 온다.
아, 올렸다. 저 회오리 써야 되는데 올렸어요.
자, 용사포 쏴요, 전부 다.
회오리 하나 있거든요, 중앙에.
일 번에, 일 번 있어, 일 번.
근데 우리 시간 더 많이 남았다.
네.
아, 잠깐만, 너무 많다.
가운데 쪼르는 내가 다
일단 피하고 생각할게.
일, 일 번 때문에.
얼음 결정
뭐야? 오케이. 일 번 나본다.
잠깐만, 매직 패스 뭐야, 이거.
오케이.
중합.
아,
일중합. 근데 빠져요.
괜찮아, 이거 내가 딜하면 될 것 같아.
근데 빠져.
아, 못 쏘고 있어, 내가 올려, 올려가지고.
지옥 얼었, 지옥 그 저주?
아, 잠깐만, 잠깐만.
포획.
포획, 포획.
나 끌려가겠다.
아, 회오리 다 온다, 가운데로.
어, 뭐야?
밀크 지형 맞다, 밀크 지형.
두명 안 샀어요,
밀크야, 빠져봐.
반사장막 딜하지 마요.
딜하지
대포 쐈다.
밀크가 내가 빼줄게.
응, 뺐어, 뺐어.
용살포 한 명 안 샀어요, 용살포.
대포 한 명 안 쐈어, 지금 대포.
누구야, 용살포?
쐈어.
나 얼었어.
반사 오 초.
아.
인벤 확인해요, 인벤.
일어나지 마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정령님 쐈어요?
마무리하면 되긴 되는데.
네,
마무리.
아니야, 이거 내가 때리면 죽어.
어, 뒤로, 뒤로.
내가 때리면 죽어.
아, 나 죽었어.
괜찮아요. 제가 때리면 죽습니다, 이거.
안 쏘고 죽.
오 초 뒤에 제가 죽입니다.
어.
아, 처음에는 좀
잡았습니다.
저. 음.
이거 지금 잠깐 귀환해서 다시 들어오면 안 돼요? 안 되나?
네, 좀 넣으세요.
못 나가나?
예, 귀환해서 다시 들어와도 여기 냄드방으로 와질걸요?
아.
아, 이거 안 돼. 그러면
부활 저거 하잖아요. 부활해달래요. 누워 계신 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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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지영아, 아까 그 몹 잡으러 갔잖아. 두 마리 나 죽은데 크림님이랑. 어, 거기 그 노모 안에가 거기 노모 노모도 육십칠 점짜리 두 마리 있어.
아니, 어차피 혼자 혼자 못 잡아. 혼자 잡는데 음. 오래 걸려. 그게 몹이. 지금 가서 해봤자 의미 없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오기 전에 점수가 몇 점이었냐면
왜 들어오기 전에 점수를 보고 하면
맞아.
위치는 어차피 부캐로 봐도 되잖아.
네.
아무 때나 가가지고.
못 움직이지. 못 들어가지.
아, 그런가?
활성은 안 되나?
다 같이 이십사 명이 뛰면 될 듯.
어, 다 같이 부캐로 가면 되겠네.
이십사 명이 뛰면서
용사포가 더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여섯 개보다?
난 아님.
인벤 확인돼, 인벤 확인.
아니, 지영님.
야, 지영아.
한 방에
아까 육이팔육이었거든?